전국의 한우 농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근 한우 가격이 코로나로 인한 가정 내 소비 증가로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에 3월 한우 관측에서는 현재 한우 수급 상황을 파악하고 향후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우 사육 마리수 동향입니다. 통계청 기준 2020년 12월 한우 사육 마리수는 전년 대비 4.0% 증가한 320만 마리입니다. 가임암소의 경우 전년 대비 4.2% 증가한 154만 6천 마리며 1세 미만은 전년 대비 3.1% 증가한 93만 4천 마리였습니다. 2021년은 가임 암소 증가 등 송아지 생산이 늘어 3월 사육 마리수는 전년 대비 5.0% 증가한 319만 마리로 예상되며 중장기적으로 337만 6천 마리까지 증가세가 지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음은 공급 측면에서 도축 물량을 살펴보겠습니다. 2021년 2월까지 한우 도축 마리수는 설 성수기 수요 증가 등으로 전년 대비 4.7% 증가한 14만 1,213마리로 나타났습니다. 향후 도축 마리수, 도축 가능 개체수 증가 등의 영향으로 분기별로 전년 대비 5에서 26% 증가한 18만 9천에서 23만 2천 마리 수준으로 전망됩니다. 아울러 연간 도축 마릿수도 도축 가능 개체수 증가에 따라 2022년에서 23년까지 사육 증가로 가격이 하락했던 2014년 도축 수준인 90만 5천, 95만 2천 마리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2021년 한우 전체 평균 도매 가격은 사육 마릿수 증가에 따른 도축 증가 영향 등으로 전년 대비 7에서 12% 하락한 17,500원에서 18,500원 수준으로 전망되나 코로나 장기화로 인해 가정 내 수요 등이 가격 하락폭을 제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장기적으로 한우 가격은 현재 1분기 송아지 입식 시 도축이 예상되는 23년 1분기 출하량 증가로 하락이 예상되므로 신중한 입식 결정이 요구되며 아울러 자율적인 암소 감축을 통해 한우 사유 마릿수를 조절해 향후 가격 하락에 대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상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